안녕하세요. 커피나무설계실의 푸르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티아 스케치에서 도형 그리는 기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티아 스케치는 기본적으로 메뉴 선택, 시작점 클릭, 끝점 클릭, 완성 이렇게 간단한 단계로 도형이 다 그려지게 됩니다. 왼쪽을 보시면 메뉴 바 안에 여러가지 아이콘들이 있죠? 이렇게 여러가지 아이콘들 중에서 작업할 메뉴를 선택한 다음에 시작점과 끝점을 클릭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도형이 완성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직선을 그리고 싶을 경우에 메뉴바 아이콘에서 직선을 선택하고 시작점을 클릭하고 움직인 다음에 끝점을 클릭하게 되면 직선이 완성됩니다. 사각형도 마찬가지인데요. 메뉴바 안에서 사각형을 선택한 다음에 사각형의 모서리 부분을 선택하시고 대각선으로 움직인 다음에 클릭하시게 되면 사각형이 완성됩니다. 원도 마찬가지인데요. 중심점을 클릭하신 다음에 반지름만큼 빼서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원이 완성됩니다. 오토캐드와 거의 동일하죠? 그렇기 때문에 오토캐드를 사용하시는 기법 그대로 카티아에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스케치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사각형과 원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각형과 원을 기준으로 해서 변형을 시켜주게 되면 별 문제 없이 입체 도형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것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아랫부분에 있는 빼기 방법과 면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면 사용 방법이라는 것은 직선은 면이 아니고 그냥 선이죠. 하지만 사각형이라든가 원은 그 안에 내부 면적을 갖고 있습니다. 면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두 개의 도형들을 활용하게 되면 여러 가지 도형들을 아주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왼쪽 편에 보게 되면 가운데 부분이 홈이 파져 있는 사각형이 있죠. 이 사각형을 그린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릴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빼기와 면 사용 방법을 활용해서 도형을 그리는 것입니다. 먼저 큰 사각형을 하나 그리고 작은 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불필요한 부분들을 지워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연결 부분이 아무 문제 없이 완벽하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입체 도형을 만들 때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른 방법으로 직선을 이용해서 하나씩 선을 그려가면서 완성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물론 틀린 방법은 아니지만 이럴 경우에 선과 선이 만나는 모서리 부분들, 이런 모서리 부분들 있죠? 이곳에서 틈이 발생된다면 입체 도형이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입체 도형을 만드는 것인데요. 입체 도형을 만들 때는 반드시 모든 모서리들이 완벽하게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카티아에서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티아를 시작하고 시작 클릭, 그 다음 Part Design을 클릭하겠습니다. 새 파트 대화 상자에서 확인을 누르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Part Body가 있죠? 여기에 스케치를 하셔도 되고 저처럼 삽입을 눌러서 본체를 하나 더 추가하신 다음에 본문점 2부터 스케치 작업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스케치를 클릭하시고 우리가 스케치할 면을 하나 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측에 스케치 아이콘들이 뜨죠? 그리고 센터 부분에 V와 H로 우리가 스케치를 해야 될 기준축이 보여집니다. 여기에 직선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메뉴를 선택하죠. 메뉴 클릭. 그 다음에 우리가 그려야 될 직선의 시작점 원점으로 한번 잡아볼까요? 원점 부분을 클릭. 그 다음 움직인 다음에 그 다음 부분을 클릭해 주게 되면 이렇게 직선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또 직선을 그리고 싶어서 클릭을 했더니 그려지지가 않죠? 카티아는 메뉴를 한 번만 선택하게 되면 딱 한 번만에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 이상 계속 어떤 작업을 하고 싶으면 그 작업 메뉴를 더블 클릭해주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직선을 더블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 그랬더니 직선이 주황색으로 바뀌었죠? 주황색으로 바뀐 상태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번 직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직선이 그려지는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명령을 사용하는 방법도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은 지워보겠습니다. 다음엔 사각형을 그려보겠습니다. 사각형 메뉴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리고 사각형을 이쯤에서 시작해 볼까요? 자, 이렇게 사각형을 하나 그렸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작점을 클릭하고 대각선 부분을 클릭했죠? 한 번 더 그려볼까요? 시작점 클릭, 대각선 방향으로 움직인 다음 클릭. 그랬더니 사각형이 완성이 되죠? 이번엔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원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더블 클릭. 원을 선택했고요. 그리고 원의 센터점을 클릭한 후에 반지름 거리만큼 움직여서 클릭해 보겠습니다. 원이 완성되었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원의 중심점을 클릭한 후에 살짝 움직여서 클릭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원이 완성이 됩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선들이 지금처럼 막 보이시죠? 원을 그리기 위해서 제가 어떤 점을 클릭해야 되는데 클릭을 하려고 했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란색 줄이 생기고 점선도 생기고 그 다음에 잘 모르겠지만 뭔가 기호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런 것은 뭐냐 하면요, 오토캐드의 스냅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동으로 옆에 있는 사각형의 아랫부분의 선과 똑같은 위치에 원의 중심을 잡을 수 있게 안내를 해줍니다.
위치를 옮겨도 마찬가지죠. 위치를 옮겨도 계속 따라다닙니다. 그런데 이 기능이 필요 없을 경우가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키보드에서 Shift 키를 누르세요. Shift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원을 그리시게 되면 전혀 문제없이 원하는 곳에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물론 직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선을 선택하시고 그리려고 했더니 여기저기서 여러 방향으로 가이드를 해주는데요. 이것이 필요 없다면 Shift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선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밑에 있는 도형의 빼기와 면 사용 방법으로 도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그렸던 내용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delete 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먼저 홈이 파져 있는 부분을 사각형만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 더블 클릭, 그리고 원점 부분에 갖다 대놓고 클릭, 또 움직여서 대각선 방향으로 클릭, 적절한 곳에 한번 클릭해 주시고 대각선 방향으로 클릭, 그리고 오른쪽 아래 보시게 되면 지우개 모양의 그림이 있죠? 즉시 자르기인데요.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지울 수 있거든요. 불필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선택해서 지우겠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이 부분, 홈이 파져 있는 부분은 완벽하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번엔 똑같은 그림을 직선을 이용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 더블 클릭, 그리고 이 형태를 따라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겹치는 부분이 없도록 좀 떨어져서 그리겠습니다. 하나, 선을 그리고 한 번 더 클릭, 이동해서 클릭, 또 클릭한 후에 내려와서 클릭. 선은 이렇게 계속 클릭 클릭 하면서 움직여줘야 됩니다. 클릭, 또 한 번 더 클릭, 또 클릭, 밑으로 내려와서 가이드 선이 보이시죠? 자, 클릭, 또 끝점과 끝점을 연결. 이렇게 사각형을 완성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가운데 홈이 파져 있는 것은 똑같지만 약간 틀린 것은 기호들이 다르게 표시가 되어 있죠? 이런 것은 약간의 차이점인데요. 중요한 것은 사각형으로 그리나 아니면 직선을 이용해서 그리나 모서리 부분만 완벽하게 막혀 있으면 되겠습니다. 모서리 부분이 완벽하게 막혀 있으면 이 도형들을 파트로 만들 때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럼 제대로 그려졌는지 파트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를 종료하고 나가서 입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클릭. 이렇게 했더니 두 개 다 완벽하게 입체로 그림이 그려졌죠? 만약에 직선 부분의 스케치에서 문제가 있었다면 이렇게 입체 도형으로 그려지지가 않습니다. 이것이 빼기와 면 사용 방법 그리고 직선 방법의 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없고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때 자기의 설계 스타일과 맞고 그 다음에 빨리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서 도면을 그릴 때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빼기와 면 사용 방법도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